안녕하세요. 다육사랑 천사농원입니다. 휴일인데 평안히들 지내고 계신지요? 저녁 시간에 예쁜 다육이들 구경하시면서 힐링하시라고요. 영상 판매 올려드립니다. 오늘은 이렇게 이쁜 아이들 준비되어 있는데요. 석연화 금을 소개해 드립니다. 이렇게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 아이 석연화 금 10,000원 드립니다. 자, 송록철화입니다. 너무 예쁜데요. 목대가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고 철화가 이렇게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따글따글하게 잘 여물어져 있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10,000원 드립니다. 자, 할로윈 철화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제 이 아이가 다음 달 되면 좀 잠을 잘 건데 한 달 동안 그 안에 이렇게 이쁜 아이들 구경도 하시고 또 마음에 드시면 구매하시라고요. 준비해 봤어요. 이렇게 목대가 이쁘고 이렇게 수형이 이쁜 이 아이 30,000원 드립니다. 득템하세요. 여러분 하나 키워보시라고 저렴하게 드립니다. 센치는 25cm 정도 됩니다. 그래서 너무 크지 않아서 여러분들 집에서 키우시기에 너무 좋습니다. 농분에 심어주시면 가을 되면은 정말 잘 자랄 거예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몽울몽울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. 철화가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요 아이 이렇게 큰 대품입니다. 30cm 이상이고요. 조금 낮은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요. 요 아이는 화분채 50,000원 드립니다. 수형이 너무 예뻐요. 이런 아이 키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구경하시고 힐링하세요. 마음에 드시면 구입하셔서 키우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 아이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입니다. 요렇게 머리투수들이 많이 있고요. 노숙을 좀 시켰더니 따글따글하고 예뻐요. 목질화 다 되어 있고요. 한 몸은 아닙니다. 적심군생이에요. 그래서 조금 높은 분에 심어주시면 노랗게 아주 예쁘게 물들 건데요. 여러분들 5,000원 드립니다.
펑킨입니다. 펑킨. 요 아이 제가 이렇게 심어봤는데요. 너무 예뻐요. 아까 손님이 오셔갖고 하나 구입하셔갖고 노란 분에 심어 가셨는데 제가 심어 드리면서도 너무 멋졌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요 아이는 식물만 3만원 드립니다. 펑킨 3만원 드립니다. 너무 예뻐요. 분채하시면 4만원 드립니다. 분채는 4만원 드려요. 요 아이는 수연 군생입니다. 물은 조금 빠져있지만 머리 두수가 많아요. 어느 분이 수연은 물을 들으면 안 빠진다 그러는데 저희 매니아 거 저쪽에 있는데요. 정말 한여름인데도 빨갛습니다. 기회 되면 여러분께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요 아이 사셔갖고 키우시면 정말 예쁠 거예요. 득템하세요. 요 아이 15,000원 드립니다. 머리 두수도 많고 이게 크기도 18cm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 지금 여름으로 가고 있지만 그래도 잘 나름은 이 아이가 따글따글합니다. 이렇게 완전 풀떼기가 아니에요. 그래서 키우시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15,000원 드립니다. 수연 군생. 자, 펜지 군생입니다. 자, 작년 가을부터 정말 많이들 사랑해 주셔서 많이 판매되었는데요. 요 아이 조금 지금은 물은 좀 빠졌지만 요 아이들 머리 두수가 많아요. 요런 것들 있고요. 요 아이는 머리 두수는 조금 작은데 따글따글하고 그렇습니다. 요 아이들은 6,000원 드립니다. 자, 펜지 군생 6,000원 드립니다. 휴밀리스 금입니다. 이 아이는 제가 봄에 분갈이를 해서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 머리 두수가 이렇게 예뻐요. 너무 많죠. 크기도 크고요. 한 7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들은 지금 15cm에 그대로 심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. 얘네들 굳혀져 있는 아이들이고요. 화분에 옮겨 심으시면 이 자리를 다시 잡으면서 이 수형이 정말 예뻐서요. 정말 예쁠 거예요. 이 아이 득템하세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뱅글로 자구가 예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 가격은 15,000원 드립니다. 너무 예쁜데 예쁜 분에 한번 심어서 키워보세요.
이 아이는 히라리움입니다. 히라리움. 제가 봄에 여러분들께 많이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너무 예뻐요. 입장은 조금 길쭉하면서도요. 너무 예뻐요. 이 아이는 노릇노릇 물드는 것 같아요. 이 아이 물드는 거를 제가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아직 못 봤어요. 제가 11월 달쯤부터 이 아이 판매했는데 노릇노릇 이렇게 여물어 가고 있어요. 이 아이는 7,000원 드립니다. 자, 너무 예쁘죠? 자, 엘샤입니다. 엘샤. 너무 예쁘게 물들고 있죠. 이렇게 이 아이는 15cm 분에 이렇게 꽉 차 있는 분인 거, 꽉 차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수형도 예쁘고 요거 아주 가을 되면 아주 빨갛게 물들 거예요. 그리고 가격 좀 있는 아이예요. 근데 지금 노숙 시켜가지고 너무 예쁜데 가을 되면 정말 멋질 거예요. 그리고 새꾸도 순풍순풍 많이 나오고요. 그래서 가격은 저렴하게 세일에 들어가고 15,000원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 너무 예쁘죠? 제가 봄부터 화분에 옮겨서 이렇게 키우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와일드 베리 플라이라는 아이예요. 이름이 조금 그래요. 어려워요. 그래서 판매하면 구매하시면 이름 잘 써서 보내드리겠는데 너무 멋지고 예뻐요. 보라보라 합니다. 그리고 라인도 빨갛게 해줄 것 같아요. 이 아이 가격은 10,000원 드립니다. 자, 라일락입니다. 라일락. 라일락이 작년에 제가 키우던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10,000원 드립니다. 15cm 정도 됩니다. 그리고 목둥이어서 목대도 이렇게 보면 목질화가 되어 있습니다. 건강한 아이니까 구매해 보세요. 15,000원, 아니 10,000원 드립니다. 라일락 10,000원. 이 아이는 뭘까요? 이거 작년 가을부터 제가 오픈하자마자 여러분들께 판매했는데요. 이 아이는 누다입니다. 누다. 목동이로 너무 예쁘죠? 이 아이는 15cm 이상이고요. 제가 분가지를 해줬더니 조금 더 자랐습니다. 예쁘게 달궈지고 있는데요. 이 아이는 15,000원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는 뭘까요? 홍미인입니다. 홍미인. 이렇게 머리 두수도 많고요. 아직 달궈지지는 않았어요. 그래도 머리 두수도 많고 크고요. 15cm 넘습니다. 이상입니다. 17cm 정도 될 거고 머리 두수는 둘, 넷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뭐, 열, 너무 11개? 대충 쳐도 11개, 12개인데요. 너무 많고 머리 두수도 많고 건강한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홍미인 10,000원 드립니다.
자, 개마옥입니다. 개마옥 이 아이 이렇게 맹 둘러서 이렇게 자구가 많은 아이, 이 아이 건강한 아이, 이 아이는 15,000원 드립니다. 여름이라서요, 여러분들 요거 음지에서도 잘 자라고요. 좀 시원한 느낌으로 집에서 힐링하시라고 매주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. 없으시면 구매하셔서 농분에 한번 심어서 한쪽 한 곁에 놔보세요. 너무 집안에 팥팥하고 예쁜 아이가 있다라는 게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아이 15,000원 드립니다. <laughs> 10,000원이 입에 달렸어요. 15,000원도 저렴하게 드리는 겁니다. 15cm 이상이에요. 한 17cm 정도 되고요. 이렇게 예뻐요. 너무 끝내주죠. 이쁘죠? 강추합니다. 자, 이렇게 와서 이 아이는 에메랄드입니다. 에메랄드. 이 아이 빨갛게 입술을 빨갛게 물들여주는 아이고요. 이렇게 머리투수도 많이 있습니다. 가을 되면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해줄 이 아이 아주 색구도 많고 너무 예쁘죠. 예쁠 거예요. 정말 빨갛게 물들어서 예쁜 이 아이 12,000원 드립니다. 자, 마디바 요즘 제가 계속 저렴하게 드려서 꼭 구입하시라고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요. 마디바 요 아이 18cm 되고요. 프릴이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. 프릴이 예쁘고 또 층수도 많아요. 이렇게 저렴할 때 꼭 구입해서 주위 분들한테 선물하셔도 너무 좋습니다. 이 아이는 가격대가 있던 아이라서요. 제가 지금 저렴하게 드리고 있으니까 이럴 때 지인들한테 선물도 하세요. 너무 예쁘고 저렴해서요. 그리고 얘네들 잘 죽지 않아요. 잘 큽니다. 무럭무럭. 그러니까 이 아이가 지금 18cm이고 이렇게 잎장수도 많은데 이 아이가 마디바 이름답게 마디게 커요. 그 대신 잘 죽지 않아요. 그래서 선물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. 마디바 15,000원 드립니다. 너무 예쁘죠? 구경 좀 하시겠어요? <laughs> 너무 예뻐요. 자, 다이아몬드 스테이드 금입니다. 이 아이는 빨갛게 물듦이 너무 예뻐서요. 목대도 예쁘고요. 두 개 살게 사셔가지고 합식하셔도 너무 예뻐요. 강추해드립니다. 이 아이 10,000원 드립니다. 다이아몬드 스테이드 금 10,000원 드려요. 꼭 한번 구입해서 키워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. 네트지아입니다. 네트지아. 빨갛게 물들으면 좋을 텐데 여름이어서 빨갛게 물은 들지 않았어요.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제가 노숙을 좀 많이 시켰어야 되는데 일이 너무 바쁘다는 핑계로 밖에 노숙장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을 많이 내놔주지를 못했었어요. 그래서 물은 조금 빠졌지만 따글따글합니다. 받아보시면. 그래서 이 아이 7,000원 드립니다. 세일해 드리는 겁니다. 건강하고 따글따글하고 목대는 한 몸이에요. 너무 예뻐요. 요거 7,000원 드립니다. 자, 슈퍼클론 1세대 에보니입니다. 자, 너무 예쁘고 멋져서 그냥 갈 수 없어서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데요. 여러분 없으시면 이 아이 꼭 한번 키워보세요. 정말 강권적으로 권해드려요. 제가 다육생활을 시작하면서 이 슈퍼클론 1세대 이 아이한테 반해가지고 막 30개씩 이렇게 한 달씩 키우고 그랬었는데요. 저는 이 아이가 정말 멋지고 예뻐요. 그래서 여러분께도 자신있게 소개시켜드립니다. 그리고 이 아이들이 환엽으로 멋지게 잘 자라요. 그래서 둥근분, 얘가 크기가 지금 15cm에 당겨져 있는데요. 크기가 18cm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손톱이 정말 멋져요. 제가 한 두 개, 요거를 진짜 많이 심으려고 사갖고 왔다가 가져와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판매하는 바람에 두 개를 제가 넓은 화분에 지금 심어져 있는데요. 언제 제가 그거 구경시켜 드릴게요. 정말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여러분 이거 강추하세요. 25,000원 드립니다. 정말 멋진 슈퍼콜론 에보니 25,000원 드립니다. 얘가 커가지고 다 잡히지가 않네요. 이렇게 좀 높이 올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송리엄입니다. 송리엄. 크기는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. 한 8cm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이 송리엄은 8,000원 드립니다. 득템하세요. 송리엄 8,000원. 이 아이 크면 정말 예뻐요. 지금 저희 농장에 와 있어서 조금 작아 보이지만 이 아이를 큰 분에 옮겨서 이렇게 화분갈이를 해주게 되면은 폭풍성장을 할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구입하셔서 송염 없으시면 키워보세요. 자, 스파이시 로즈입니다. 스파이시 로즈. 이 아이는 까망인데요. 정말 멋진 아이예요. 이 아이는 이렇게 저렴한 아이가 아니에요. 근데 제가 여러분께 저렴한 가격으로 드립니다. 그래서 스파이시 로즈 없는 분들 한번 키워보세요. 너무 멋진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15,000원 드립니다.
요 아이는 블루드래곤입니다. 블루드래곤. 너가 왜 거기 있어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뭐 그런. 이 아이는 한때는 몸값도 했고 정말 비싼데 이 아이는 지금 2,000원 드립니다. 득템하시고 예쁘게 키우세요. 수형이 너무 예쁘고 건강해요. 무엇보다 건강해서 여름을 잘 놔줄 겁니다. 그래서 요거 강추합니다. 2,000원 드립니다. 2,000원. 저렴할 때 사셔가지고 키우시다가 지인들, 친구들 오면 하나씩 이 아이 크면은 정말 예쁘거든요. 이렇게 큰 대품으로 크는 아이는 아닌데 딱 봤을 때 너무 멋지고 예뻐요. 키우셔갖고 지인들한테 선물도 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 자, 흑장미입니다. 흑장미. 와, 너무 이쁘죠? 자, 이렇게 젤리화 돼서요. 이 아이는 그 4,000원에 판매하던 아이 두 개 남았는데 그 아이는 물빠짐이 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지 않고 있는데 이 아이는 젤리화가 완전히 다 돼가지고 물이 안 빠져요. 젤리 좀 보세요. 저렴하게 드리니까 이거 이 아이는 10cm 이상입니다. 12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재보지는 않았어요. 대략 12cm 정도 되는 아이인데 이렇게 젤리화 돼가지고 멋진 아이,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모습을 제대로 갖춰주고 있는 이 흑장미 8,000원 드립니다. 자, 차명 블루라는 이 아이입니다. 너무 예뻐요. 여름인데 불구하고 따글따글 달궈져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화분 빼고요. 화분은 지단분이어서 좀 비싸요. 그래서 여러분 좀 부담되실까봐 이거는 단품이에요. 여러분들께 뭘 좀 예쁜 거를 보여드리고 판매할까 하다가 차명블루 이렇게 많이 흔하지 않은 아이, 요 아이 12,000원 드립니다. 식물만 차명블루 12,000원 드립니다. 자, 노마입니다. 노마로 구입했어요. 그러니까 노마겠죠. 혹시 노마가 아니더라도 이해해 주세요. 저는 노마로 구입을 했습니다. 자, 노마 이 아이는 둘, 넷, 여섯, 여섯 두인 아이, 이 아이 15,000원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도 노마입니다. 노마 둘, 넷, 여섯, 이 아이도 여섯. 그래서 이 아이 15,000원 저렴하게 드립니다. 대품은 저쪽에 한 대략 200여 종 있어요. 그래서 그 두두리 필요하시고 구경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에 방문해 주시면 정말 멋진 아이들이 대품으로 한 200여 종 있어요. 그러니까 놀러 오셔서 커피도 마시고 두두리 좋아하시는 분들 구경도 오세요. 자, 막간을 이용해서 저희 두두리 지난번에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 자, 보여드려 볼까요? 보일까요? 보일까요? 야, 이렇게 두 아이가 있습니다. 멋지죠?
자, 구경 오세요. 자, 다시 원위치. 자, 2,000원의 행복입니다. 2,000원의 행복. 자, 이 아이 이름이 있었는데 어디로 갔나 없어요. 그래서 열심히 인터넷 뒤졌는데 안 보이더라고요. 이거 꽃 예쁘게 펴지고 이렇게 늘어지는 수형입니다. 보내드릴 때에는 제가 이름을 찾아서 보내드릴게요. 자, 2,000원의 행복 2,000원입니다. 자, 불로초 이 아이도 2,000원. 이 아이들 여름에 모아서 한 3개씩 5개씩 화분에 모아서 심어주시면요, 꽃도 예쁘게 피고 힐링하고요. 또 음지에서도 잘 자라주는 아이들입니다. 2,000원의 행복 한번 누려보세요. 자, 이 아이는 양진입니다. 양진 군생. 자, 이 아이는 자구가 정말 예쁘게 많이 나와 뺑 둘려 나와 있습니다. 이 아이 저렴하게 그냥 드리는 거니까요. 사서 분 한 15cm 분에 이렇게 심어주시면 금방 중품으로 클 아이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 양진 2,000원 득템하세요. 자, 이 아이는 청옥입니다. 청옥. 이 아이 요맘때 이렇게 2,000원 포트 요거 사셔가지고 합식 두 개씩만 합식하셔서 농분에 심어주시면요, 정말 길쭉길쭉하게 잘 큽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요것도 송록 이거 청옥도 강추해드립니다. 그러니까 요거 몇 개씩 두세 개씩 사서 화분에 이렇게 심어주시면 정말 멋지게 자라요. 자, 꽃염자 제가 놀자리가 부족해서 하나만 <laughs> 가져왔어요. 많이 있습니다. 자, 요 아이 황금염자 2,000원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 크면요, 저기 있는 저 아이 이렇게 보여드릴까요? 보일까요? 보일까요? 저렇게 멋지게 큽니다. 여러분, 저렇게 큰 아이 필요하시면 주문해 주시고, 저기 나는 키우는 게 재밌어, 나는 키우는데 키우는 게 좋아 그러시는 분들은 이 꽃염자 2,000원씩 구매하셔가지고 심어서 한번 키워보세요. 자, 이 아이 백봉입니다. 백봉. 백봉 정말 이제 노릿노릿해지고 있어요. 이 아이가 이제 목줄화도 되고 있고요. 그래서 이 아이 2,000원 드립니다. 자, 여러분, 일요일인데요. 비가 온다고 그래가지고 멀리 여행은 안 가시고 집에서 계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.
여러분, 다육사랑 천사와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늘 응원해 주시고 구매해 주시고 그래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저희 농원은 잘 아시겠지만 인천시 도림동 비료대로 888-1 대로변에 자리 잡고 있어요. 그래서 가까운 곳에 계신 분들은 꼭 찾아와 주셔서요. 구경해 주시고 저희 집에 맛난 커피가 준비되어 있어요. 맥심 커피인데요. 오셔가지고 커피도 주시고 또 소개되지 않은 아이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. 오셔가지고 아이들 크는 모습도 봐주시고 놀다 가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멀리 계신 분들은 문자로 주문해 주시고 또 부탁드릴 거는요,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제가 이제 처음 시작하는 거여서 구독자님들이 많이 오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물건 팔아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것도 감사한데 구독까지 해달라고 해서 죄송한 마음인데요. 그래도 여러분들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. 그래서 다육사랑 천사농원 꼭 구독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다육사랑 천사농원이었습니다. 행복한 날 되세요. 고맙습니다.